문제 이십오 번입니다. 다음 중 시나리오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건 물어봤어요. 자, 일 번 볼게요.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시나리오를 삭제하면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해당 시나리오도 자동으로 삭제된다. 어, 그럴싸한데요. 그쵸? 시나리오 삭제한다. 그러면 해당 시나리오도 자동으로 삭제된다. 그럴싸한데 한번 보죠. 어, 지금 제가 간단하게 표를 하나 만들어 놨고요. 그리고 이 표에 대해서 시나리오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기간 연장이라는 시나리오인데요. 자, 씨 오 번 셀 기간을 변경을 시킬 거예요. 기간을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 개월로 변경시켰을 때 어떻게 변경이 되나 확인해 볼 겁니다. 하나 더 추가할까요? 이번에는 음, 기간 단축을 해볼까요? 자, 똑같이 씨 오 번이고요. 기간을 십이 개월로 단축을 할 거예요. 자, 기간 연장, 기간 단축 두 개의 시나리오 만들었고요. 자, 이걸 가지고 요약 보고서를 만들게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로는 결과 셀 씨 육 번 월 상환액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볼 겁니다. 확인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 나타나지요. 기간 연장, 기간 단축 나타납니다. 자, 근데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됐을 때 시나리오 관리자에서요, 시나리오를 삭제한대요. 기간 단축을 삭제를 할 겁니다. 삭제해버렸어요. 닫기. 자, 그러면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서 방금 삭제한 게 같이 자동으로 삭제됐나 확인해 봐야 되겠죠? 시나리오 요약에 갔더니 어? 기간 단축 남아있네요. 삭제되는 거 아니네요. 그쵸? 아, 일 번이요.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시나리오 삭제한다라고 해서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해당 시나리오도 자동으로 삭제되는 건 아니지요. 그냥 얘는 별개입니다. 따로예요. 한번 만들어 놨으면 따로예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해당 시나리오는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어, 그러면 옳지 않은 거 찾아라 했으니까 일 번 바로 찾았네요. 이 번 특정 셀의 변경에 따라 연결된 결과값, 결과 셀의 값이 자동으로 변경돼서 결과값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즉 방금 이거였었지요. 기간이 이십사 개월이 기준에서 이십사 개월 때는 월 상환액이 사백오십이었는데 이 기간이 삼십 개월로 바뀌고 십이 개월로 바꿨을 때 월 상환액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결과값을 예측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삼 번 여러 시나리오를 비교하기 위해서 시나리오를 피벗 테이블로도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지금 방금은요, 우리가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요약을 했을 때 그냥 시나리오 요약을 만들었잖아요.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를 만들어 볼게요. 그랬더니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로도 이렇게 만들어 줄 수가 있네요. 그죠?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라던가 시나리오 피벗 테이블 보고서 원하는 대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죠? 음, 삼 번도 맞는 설명. 사 번 변경셀과 결과셀에 이름을 지정한 후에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작성해요. 그렇다면 결과에는 셀 주소 대신에 지정한 이름이 표시된대요.
자, 아까 우리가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 보시면 변경 셀과 결과 셀의 셀 주소 나옵니다. 자, 그것은요, 지금 씨 오 번이나 씨 육 번 변경 셀의 이름이 지정이 안 돼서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씨 오 번 셀에요, 저는 기간이라고 이름을 정의를 해볼까요? 자, 기간이라고 이름 정의했어요. 그 다음에 씨 육 번에다가는요, 상환액하고 이름을 정의를 할게요. 자, 이번에는 이름을 하나 정의를 했습니다. 그 상태에서 시나리오 관리자에서 요약 바로 들어갈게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 만들 거예요. 확인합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에요. 기간, 상환액이라는 이름, 지정한 이름이 표시됐죠. 이름을 지정하기 전에는 셀 주소가 나왔지만 이름을 지정하고 나니까 이렇게 셀 이름이 표시된 거 보실 수 있어요. 그쵸? 오케이. 그렇다면 사 번도 맞죠? 변경 셀과 결과 셀의 이름을 지정한 후 시나리오 요약 보고서를 작성하면 결과에 셀 주소 대신 지정한 이름 표시됩니다. 사 번도 맞는 설명이네요. 그러면 이십오 번에 옳지 않은 거 찾아랬으니까 일 번을 답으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